안녕하세요, 성도 여러분. 10월의 세 번째 주일 큰은혜 뉴스를 시작합니다.
동쪽 끝 작은 나라의 기적과 같은 부흥. 100년 전 세계는 한국을 제2의 예루살렘이라며 세계 선교의 책임을 맡은 국가라 말할 만큼 하나님의 은혜로 이 나라가 건국됐고 참혹한 전쟁의 시련을 이겨냈으며 한강의 기적을 이뤄내 한반도 역사상 이제껏 누리지 못했던 자유와 번영 속에서, 그리고 그 중심에는 한국교회와 우리 성도들의 눈물과 기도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자유를 빼앗는 차별금지법 제정 시도부터 7월 18일 한국 대법원은 동성 커플을 사실상의 부부와 동일한 지위에서 건강보험 혜택을 받게 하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동성 커플에게도 건강보험 피부양자 자격을 인정해야 한다는 대법원 판단이 나왔습니다.
이것은 사실상 동성혼 인정을 알리는 신호탄으로 해외 사례를 비추어 볼 때 우리나라도 약 2년 안에 차별금지법을 비롯한 온갖 악법이 제정됩니다. 여성들은 본인을 여자라 주장하는 남자와 목욕탕을 같이 사용해야 하고 4살짜리 아이에게 동성애를 가르쳐야 하며 회사에서 기도하면 해고당합니다. 동성결혼을 반대하면 예배 설교 도중 목사가 파면을 당하고 하나님 아버지라 부르지 못하며 예수님만이 구원이라고 하면 혐오와 차별범죄가 됩니다. 우리가 일어나 함께 막지 않으면 내 가정과 교회, 더 나아가 우리나라에 닥칠 미래입니다. 악을 선으로 이겨야 합니다. 간절한 마음으로 예배하며 기도합시다. 10월 27일 오후 2시 거룩한 복음의 역전이 시작될 것입니다.
지난 16일 수요일에는 2차 천로역정 리트릿이, 그리고 18일 금요일에는 금요 찬양 집회가 은혜 가운데 진행됐습니다. 지난 10월 16일 수요일에 진행된 2차 천로역정 리트릿이 은혜 가운데 진행됐습니다. 80여 분의 성도님들이 참여하셔서 순례길 현장에서 주시는 메시지에 큰 감동과 은혜를 받았습니다. 함께 18일 금요일에 진행된 금요 찬양 집회도 Come With Worship팀의 열정적인 찬양과 담임 목사님의 은혜로운 말씀으로 예배자들이 하나님께 기쁨으로 나아가는 시간이 됐습니다. 오는 10월 25일 금요일 오후 9시 30분에 거리의 천사들과 함께하는 노숙인 섬김 사역이 진행됩니다. 우리의 섬김을 통해 예수님의 사랑과 희망이 전해질 수 있도록 성도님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10일 12월호 더 큰 은혜 큐티진이 발행됐습니다. 발행인 칼럼과 마음이 행복해지는 이야기, 인도 화계 봉사소감문 등 다양한 소식과 함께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워진 더 큰 은혜 큐티진을 통해 매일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시길 바랍니다. 오는 월요일 오후 7시에 희망예배실에서 권사 기도회가 있습니다. 감사와 기쁨으로 모든 성도님들이 하나님께 나아오길 소망하며 이상으로 큰은혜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